네, 오늘은 푸에블라 마지막 날입니다. 어느새 일주일이 후딱 가버렸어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바깥에서 좀 푸에블라 음식도 좀 맛보고, 네, 그러려고 합니다.
마지막 날 되면 항상 아쉬워.
맞아. 좀, 좀 더 있을걸.
더 놀 걸. <laughs> 어, 길게 여행을 왔는데도 그러네요. 옛날엔 도대체 어떻게 다녔던 거야?
여긴 되게 소박하다. 이런 화려한 그런 기교랑 이런 게 없네. 장식이나. 진짜 소박하다.
이게 성당의 본질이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게. 여기는 저희 숙소 바로 옆에 있는 산 어거스틴 교회인데요. 소박하고 심플하고 그렇네요. 파이프 오르간도 너무 소박해요. 저기 단가 봐. 저희가 푸에블라를 떠나서 그 다음 도시는 오악사카, 와하카라고도 하죠. 네, 거기로 가려고 합니다. 그 와하카는 뭐 미식의 도시로 많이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거기서는 한 이 주 정도 머무르면서 이것저것 다양한 음식들을 좀 맛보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멕시코 음식이 입맛에 그렇게 썩 맞는 것 같진 않아가지고 아무튼 기대가 됩니다. 여기 꼬말이라고 어, 성당 바로 앞에 위치한 레스토랑인데 어, 가격 대비 되게 좋다고 정평이 나 있는 곳이더라고요.
아,
위치도 좋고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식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꼬말에 도착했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그라시아스. 창가 자리 줬으면 좋겠다. <laughs> 네, 저희는 이 층으로 올라왔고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 view가 이렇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펠로나와 창클라스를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pelona 같은 경우는 세미타스랑 비슷한데 이 번을 약간 튀기듯이 해서 바삭하게 해서 나온다고 하네요. 이 창클라스는 이 빵을 이렇게 소스에 적셔서 먹는 음식이라고 하는데 기대가 됩니다. 네, 주문하시면 이렇게 기본으로 뭐 소스 이렇게 네 가지와 이렇게 나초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근데 나초 색깔이 약간 흑색이다. 이거 약간 먹물 이런 건가? 네, 주문한 음식이 나왔습니다. 이건 창클라스고요. 이거 좀 약간 맵다고 하는데 <laughs> 용암 같아 막.
그러게.
그리고 이거는 펠로나스입니다.
번이 바삭바삭하고 어, 저희가 시킨 건 비프고요. 되게 단순하네.
이 약간 껍데기가 그거 같은데?
뭐?
대게? 대게 내장.
되게 껍질?
<laughs>
요, 용암 같은 소스를 나초에 찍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맛있어?
매콤한 미트볼 소스 같아.
음.
고기가 갈린 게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건더기가. 어떻게 먹지, 근데?
이걸 빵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그냥 소스랑 같이 먹는 거라고 그런 것 같던데? 빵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
아, 뭐가 있네. 아보카도랑 야채랑.
음.
그러니까 결국 이 소스를 그냥 빵에다가 찍어가지고.
괜찮아?
근데 인간적으로 양념이 너무 많다.
그럼 나초에 찍어 먹으라는 거 아닌가?
맛있다, 근데 되게.
음,
뭘로 만든 소스일까? 약간 칠리를 기름에 볶은 것 같지? 고기랑 야채 같은 것만 넣고.
저희가 먹은 이 창클라스라는 음식이 그 푸에블라에서 유명한 그 멕시코 샌드위치인데, 그 토마토하고 칠리 그 소스로 이렇게 빵을 약간 범벅을 만들어서 이렇게 먹는 음식이라고 하네요. 그 창클라라는 뜻이 그 스페인어로 샌들이나 플립플랍을 의미하는데 약간 그 빵 모양이 샌들 같이 생겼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창클라라는 음식은 다진 고기, 그 다음에 초리조, 양상추, 양파, 아보카도 이런 걸로 채워져 있다고 하네요.
소스가 맛있어.
그래서 보통 이제 이렇게 손으로 먹지 않고 뭐 포크하고 칼로 이렇게 쓱 잘라서 먹는다고 합니다.
약간 적셔진 샌드위치.
펠로나를 먹어보겠습니다.
자, 펠로나 이렇게 생겼고요. 안에 어, 빵이 바삭바삭한 게 특징이지.
음?
맛있어?
자, 빵에 기름을 한껏
<laughs> 머금고 있어?
되게 담백하다.
담백하면 이 소스를 넣으면 어때?
음.
어울려?
같이 먹으면 맛있네.
<laughs>
<laughs> 역시 소스를 먹어야 돼?
싱겁기 때문에 잘 어울려. 근데 빵이 너무 기름져가지고
약간 느끼한데 약간 매콤한 게 좀 잡아주는 것 같아.
빵을 너무 튀겨서
입천장이 까질 것 같아?
먹는데 아 이거 너무 죄책감이 드는 음식인데? 고칼로리. 근데 튀긴 거라 맛은 있어.
음. 참고로 이 펠로나란 단어가 스페인어로 대머리를 의미한대.
대머리?
어, 약간 빵이 튀겨가지고 맨들맨들해가지고 그런가 봐.
너무 웃기다.
음.
잘 쪘네.
그 펠로나는 그 특이하게 여기 이제 잘게 찢어진 뭐 쇠고기, 닭고기, 그다음에 돼지고기 뭐 이런 걸 넣는다고 하네요. 네, 클리어했습니다. 아, 생각보다 어, 되게 맛있었고 이 음식을 추천해준 블로거한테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외국 블로거. 네, 이렇게 먹고 이백십삼 페소 나왔고요. 탭 십 퍼센트 해서 이백삼십사 페소 줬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 푸에블라 대성당은 그 미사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 시간들을 잘 보시고 오셔야 되는데, 네, 저희는 식사를 맛있게 먹었고요. 어땠습니까?
어, 색다른 맛이어서 좋았어.
음, 먹을만 했던 것 같아요, 한번.
특색 있었어.
음. 그리고 저희는 둘세스 티피코스라고 하는 푸에블라에 먹는 뭐 그런 간식인 것 같아요.
맞아?
달콤한 간식. 음, 그걸 한번 사보려고 그 판매하는 곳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La Gran Fama라는 티피코스 판매 전문점에 왔고요. 여기서 몇 가지를 사보려고 합니다.
음, 뭐 사야 돼?
까모테, 네, 시가 모양 같이 생겼죠? 그다음에 여러 가지 디저트들이 있네요. 네, 이거 너무 예쁘다. 네, 저희는 이렇게 구매를 했고요. 하나씩 한번 집에 가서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해서 삼십오 페소 나왔습니다. 이건 숙소 가서 커피랑 먹어볼게요. 네, 그 새를 참지 못하고
맛있으면 어떡해.
맛있으면 또 사는 거지 뭐.
그러니까 또 사야 되니까 빨리 맛을 봐야 돼.
쿠키를 좋아하지 않는다는, 응?
별로 안 좋아해. 질색이야, 질색.
응?
사부레 맛이야.
사부레 맛? 그 위에는 뭐 맛이야?
설탕 맛.
설탕? 별 맛이 없구나.
음, 맛만 보는 거야, 맛만. 사브레보다 더 꾸덕꾸덕해.
음, 커피랑 먹으면 맛있겠다.
더 사?
야,
우리가 만약에 이렇게 관광으로 여행 왔으면 저 쿠키 이제 회사에 기념, 기념품 용도로 샀겠지?
음, <laughs> 싸가. 그렇지.
네, 저희가 간식으로 사온 푸에블라 전통 과자들입니다. 배가 부를 것 같아서 일부러 조금씩만 샀어요. 요거는 아까 길거리에서 잠깐 먹어봤던 산타클라라 쿠키. 좀 푸석푸석한 질감이고요. 위에 올라가 있는 거는 조금 달콤한 설탕?
우유랑 페피타로 만들었다는데?
음, 이거는 커피랑 먹기 되게 괜찮은 쿠키예요.
음.
두 번째 거, 요거는 코코넛 같은
근데 여기 가격이 없어.
가격이 뭐 중요해. 가격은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음.
그리고 요거 피칸이 딱 올라간 딱 한 입 크기.
호두를 곁들인 달콤한 우유래.
빵이 우유 맛인가?
그런가?
요거는 십일 페소 줬습니다. 다른 가게에서 샀어요.
이게 제일 비싸.
음, 약간 추러스 같이 생긴 거는
마카롱 드 레체라는데?
다 우유가 들어가나 보다.
아, 이것도 우유, 바닐라, 계피,
음, 그리고 마지막 까모테스.
카모트라고. 아마 이게 제일 유명한 거래요. 까모테스.
음, 딱 보면 그냥 우리나라 호박엿이나 그런 엿같이 생겼는데 만져보면 말랑말랑해요. 고구마?
고구마가 베이스라는데
음, 고구마로 만든 거라서 말랑말랑하고, 이거는 저희가 바닐라 맛하고 코코넛 맛 두 가지 종류 사와봤어요. 커피랑 한번 맛보겠습니다. 제일 조그만 거. 음, 이거 피칸 파이 올라가는 거.
피칸 파이?
아, 피칸.
끈적끈적하다. 약간 재질이, 질감 같은 게.
그러게.
비싼 이유가 있겠지. 그게 제일 비쌌는데. 음, 이렇게 생겼어요.
먹어봐.
음, 맛있다.
난 너무 달아.
음, 달긴 한데, 야, 누가, 누가 약간 그런 느낌이다. 질감이.
음, 음, 음.
근데 이게, 이게 다 그거잖아요. 둘세스잖아요. 둘세.
음.
둘세가 달다 그거니까.
그 말랑카우 맛이 나.
아, 그렇다. 말랑카우.
엄청 단 말랑카우.
음.
이거 아메리카노랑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 다음엔 이걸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비슷해?
비슷한데 맛이 달라.
맛인데?
이게 더 누가 같다.
그래?
이것도 말랑카우 맛이야. 비슷해. 안에 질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근데 아까 거보다 좀 덜 달지 않아?
응.
음.
약간 상큼한 맛이 나는데? 아, 너무 달아.
이게 약간 카라멜 맛도 난다.
응.
밀크 카라멜.
음, 맞네, 맞네. 다 우유 들어가서 그런가 보다.
음.
다음 코코넛 쿠키. 맛있을 것 같아. 코코넛 냄새 죽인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꾸덕해.
음, 나 바삭할 줄 알았는데
그러게. 꾸덕한 이 느낌은 뭐지?
짭짤한데?
<laughs> 그리고 바삭한 식감이고 쫄깃한 식감이에요, 오히려.
음.
끈적끈적하고. 그냥 코코넛 맛이에요. 코코넛에다가 설탕 엄청 넣고 이렇게 뭉쳐가지고 눌러서 구운 것 같아.
음.
맛있어. 이 고구마 베이스로 만든 이 말캉말캉한 거.
딱 보시면 시가처럼 생겼죠, 시가?
어, 라벨이 붙었는데?
음. 안 떨어져?
네네. 음, 고구마 냄새. 자, 요런 느낌. 진짜 고구마 뭉쳐놓은 것 같다.
어때?
음, 고구마 맛이야.
진짜 그냥 고구마 맛이야?
고구마 으깨가지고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아서 이 겉에 약간 요게 바닐라 뭐가 묻어있는 것 같고.
다, 단? 아, 아, 이런 건 진짜 선물 사면 좋겠다.
음.
저희는 살 수가 없어요. <laughs>
<laughs> 근데 보통 전통 과자라고 하면 한 가지 종류인데 여기는 종류가 한 열 몇 가지 돼가지고 다양하게 사서 맛보는 재미가 있네.
이거는 산타클라라 토르타스? 맞나? 토르티타스인가? 음, 그런 겁니다.
이게 제일 유명한 과자지.
음, 되게 촉촉한 쿠키 위에 약간 그 설탕 시럽을 위에 약간 뿌려놓은 것 같아요.
촉촉한 쿠키 아니고 퍼석퍼석한.
아, 바삭바삭하지. 음, 맞아.
근데 나이 들수록 단게 한계가 있어. 나이 들수록 단맛을 강하게 느끼나.
짠맛이 둔해지고. 네, 저희는 푸에블라의 마지막 야경을 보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아, 너무 예쁘다. 그때 우리 여기 사람들 미어 터져가지고 못 간다는 데 아니야? 소칼로에서 막 나왔는데 사람들 여기 막 찍는다고 사람들 막 모여 있었잖아. 미어 터져가지고.
너무 예쁘다. 금가루를 뿌려놓은 것 같아.
아, 이제 크리스마스 이제 한 이십 며칠 남은 거지.
한국도 지금 크리스마스 분위기겠지?
저희는 저녁으로 그 타코 아라베라고 하는 걸 먹어보려고 하는데요. 예, 저희가 찾아보니까 이 타코 아라베가 그 멕시코에 있는 일반적인 그 타코의 뭐 원조격, 뭐 조상격이라는 것 같아요. 그 타코도 역사를 보면 중동의 아랍? 뭐 이래서 아라베인 것 같은데, 어, 타코가 사실은 뭐 멕시코 진짜 전통 음식이 아니고, 어, 천구백오십 년대인가? 뭐 그때 그 중동에 있는 그 아랍 국가에서 그 뭐 흔히 얘기하면 케밥이죠. 뭐 이런 거에서 넘어왔다는 그런 아, 역사가 있더라고.
썰이야?
썰이 아니고 기록인가 봐. 그래서 타코 아라베라는 게 그 타코의 원래 형식 어, 그런 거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 산미겔 아옌테보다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은데. <laughs> 그거 뭐 그 별 모양 그거 뭐 불 들어와봤자 뭐 어.
안 봐서 뭐 추측만 할 뿐이지.
Diosito Santo, tú bien sabes que lo quiero como se quiere a un amor que es el primero, haz lo que vuelva, porque yo sin él me muero, pues te alejaste, sabe Dios si jamás te vuelvo a ver. Salgo a los campos para ver si encuentro olvido, pero es
네, 저희는 타코 아라베 먹으려고 Don Pastor 왔습니다. 네, Don Pastor 매장입니다. 안에 인테리어가 되게 느낌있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특이한 점은 이렇게 여기 지하철 칸이 있어서 아주 그냥 힙하죠. 이렇게 안에 들어왔고요.
<laughs> 안쪽에 계산하시는 분이 있고 이런 식으로 지하철 내부에도 앉아서 드실 수 있게 되어 있네요. 되게 이쁩니다. 푸에블라 대성당이 딱 보이는 창가 자리에 딱 앉았습니다. view가 엄청 좋아요. 저희는 타코 아라베 삼십오 페소짜리 하나랑 타케소 알파스토르 네, 이거 하나 시키기로 했습니다. 여기 돈 파스토르의 그 장점이 이렇게 여러 가지 소스를 제공해 준다는 점인데요. 이렇게 왼쪽부터 덜 매운 순서로 저희가 나열을 시켜 보았습니다. 영어 메뉴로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가게 안에 손님들이 엄청 바글바글하고 직원들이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핫한 가게라는 증거죠. 네, 사실 오늘 제 마흔 번째 생일입니다. 만으로 딱 마흔 살 되는 날이네요. 기분이 썩 좋진 않아요. 별로 안 왔으면 좋겠는 생일이었는데 와버렸네요. 이제는 사십 대로서의 그런 원숙한 삶은 <laughs> 아니고요. 어제와 똑같이 살아가야겠죠? 여행 중에 생일을 맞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항상 이 겨울철에는 제가 회사 업무로 바빴기 때문에 거의 회사에서 이제 생일을 보냈었는데 지금 멕시코라는 이 낯선 나라에서 마흔 번째 생일을 맞고 있는 이 상황이 좀 되게 어, 상상하지도 못했던 일이고 기분이 묘합니다. 꿈 같기도 하고.
네, 주문한 타코 아라베가 나왔습니다. 이 타코 아라베가 타코 알 파스토르의 약간 전신이 되는 요리거든요. 안에 보면 이게 돼지고기인 것 같은데 이게 천구백 년대 초쯤에 그 멕시코로 중동에서 온 그런 아랍? 레바논 사람들에 의해서 만들어진 그 음식이라고 하네요. 그 원래는 이제 그 케밥? 어, 샤와마라는 음식에서 아마 이 음식이 개발이 된 것 같은데, 어, 멕시코 시티에서는 아무래도 타코 알 파스토르가 엄청 유명하기 때문에 멕시코 사람들은 그게 이제 멕시코 전통 음식이라고 믿고 있지만 실제로는 그러니까 중동에서 건너온 음식이라고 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첫 입은?
소스 넣어봐야지.
아, 소스, 소스 하나씩 맛봐봐.
일단 고기만 한번 먹어볼까?
응. 어때? 무슨 맛이야?
짭조름한 돼지고기인데
어.
맛있다. 소스는 일단 안 매운 걸로 도전해볼게.
아, 그냥 그거 바로 뿌린다고? 아,
안 매운 거니까. 되게 두껍네. 그리고 이렇게 겉에를 구워서 맛있을 것 같아.
부어가지고. 어때? 소스가 무슨 맛이야?
할라피뇨 맛이 살짝 나.
알라피뇨?
점점 묵직해진다.
되직해지는 아니 그냥 다 맛보려고. 이거 별로 안 매운데. 아. 음.
매워?
아니 이게 되게 참깨맛 같은 게 나는데?
근데 뒤에 맵다 이제.
맛있는데? 저는 여기 있는 소스를 한 번에 묻혀서 먹겠습니다. <laughs>
아, 이 맛도 저 맛도 아니잖아.
네, 두 번째 메뉴인 타케소 알 파스토르가 나왔네요. 이거 겉에는 치즈인 것 같아.
이게 치즈, 크리스피 치즈.
아, 크리스피 치즈.
어, 되게 완전 이거 치즈 과자야 그냥. 그리고 안에 파스토르가 들어있어.
맛있겠는데 이것도?
맛있을 것 같아. 이거 맛없을 수가 없는 조합이지.
맛 up up. 맛있어? 이거 뿌려 먹어봐. 맛있어.
얘는 소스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매운 거 아니었어 아까?
아, 조금만 뿌려 먹어봐. 참깨 소스 맛 좀 나지?
왜 맵다는 거지?
코로나가 나왔습니다. 우리 이제 알고 보니까 멕시코 와서 코로나 처음 먹는 거다.
멕시코 거야?
어. 느끼한 거 먹어줬으면 이제 맥주로 입을 헹궈줘야지.
와, 탄산이 엄청 세다. 핑거푸드?
핑거 푸드. 이 아라베 소스라고 돼 있는 게 있는데요. 이 살사 글자가 아랍어 글자처럼 이렇게 표현을 해놨어요. 되게 재밌네요. 이 아라베라는 게 진짜 그 중동에서 왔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밑에도 이렇게 적어놨네. 진짜 재밌네요. 네, 이렇게 먹고 백사십오 페소 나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네, 저희는 소칼로 광장에 나와 있고요. 오늘도 축제 분위기네요.
여러분, Feliz Navidad!
아직 많이 남았어요.
Quiero ser el vaso donde bebes y besar tu boca azucarada. Quiero ser chofer de tu automóvil y agarrar las curvas de bajada que sube y que baja, que llega hasta el plan. A donde van los muertos, quién sabe a dónde irán.
사람들이 한 명씩 나오고 있어요.